안녕하세요. 본 프로그램은 암호화폐 선물 현물 투자자를 위한 alert로 브랜드 네이밍은 드로잉 시그널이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에서 3년 전 서울시 구로구 구로 디지털 단지에서 약 100여 평의 오프라인 선물 아카데미를 시행하다가 수많은 경우를 미처 발견하지 못해 실패를 거듭에 거듭한 끝에 근본에 웹 프로그램을 완성하게 됐습니다. 즉 저희들 회사명은 비트레이더이지만은 하고 싶을 때 투자하자는 셀프 투자 방식입니다. 약 1년간의 개발 기간을 거쳐 이제 실전 투자를 할 수 있는 완성 버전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일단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오프라인 아카데미를 방문하시면 서로 격이 없는 스토리들을 개방하기로 하고 본격적인 풀 버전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 비트겟 거래소 표기가 되어 있는데 사실 글로벌 거래소별로 웬만한 거래소에는 중복으로 코인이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래소 구분이 사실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음에 바이낸스, 바이비트, OKX 그리고 현물 거래소인 국내 업비트, 빗썸 거래소 프로그램도 별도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자, 드로잉 시그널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자, 구태여 설명은 안 드려도 웬만한 투자자시라면 프로그램을 접하자마자 아실 것인데 그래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비트겟 기준, 자, 코인별 오더 북, 그리고 마켓 트레이드, 그리고 체결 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겟의 신규 코인, new listing, 이게 10개 종목이 현재 포지션을 잡고 있고요. 혹시 급등락 코인들 자신있게 투자를 하실 분들을 위해서 top gainer, loser 각각 7개씩 포지션을 자리를 잡아놨습니다. 자, 그리고 top crypto라고 거래소에서 상승, 하락 이 7종목에 투자를 하시고 싶은 분들은 또 재차 당부드리지만은 급등락이 연출되기 때문에 과도한 레버리지는 금물해야 되고 절대 2배 이상을 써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지만은 현재 비트겟 거래소 1위 115% 올라가고 있는, 자, 바스라는 거 보시면은 현재 이렇게 아찔하게 상승했다가 잠깐 멈췄다가 다시 재상승을 하고 현재 300%까지 상승했다가 현재 115%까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종목입니다. 업비트에는 상장이 안 돼 있는 종목이고 현재 비트겟 거래대금 약 2천억 정도가 거래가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AI 데이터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부분입니다. 대장 코인 5개, 그리고 나머지 거래소 거래대금 5개 합하여 10개가 시그널 실시간 노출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비트겟 거래소의 데이터를 자, 실시간 자, 1초, 2초 단위로 불러들여오는 것을 송신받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 업비트에는 상장이 안 되어 있지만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자, 바스라고 하는 이 토큰이 약 2천억 거래되면서 111% 상장되었고, 자, 어제에 의해서 오늘 또 자, 코아이라는 토큰이 자, 62% 상장되었고, 현재 계속 상승 중에 있는 걸로 확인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방금 1시간 전에 상승 시그널 이게 나왔고, 오늘 오전에도 상승되었다가 아직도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다만 13일 날 새벽 5시에 이때 숏이 바로 나오면서 상당히 큰 수익을 가져다 준 게 아마 눈에 보이실 걸로 확인이 됩니다. 장기 투자 및 최대 이익을 취하신 분들은 30분 1시간 시그널을 저희들이 권장을 해드립니다. 나머지는 3분, 5분, 15분은 단타 분들을 위해서 사용하시라고 저희들이 시그널을 캔들과 하이키나시 차트를 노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승과 그리고 하락 파동 하파는 각각 이 분봉 속에서 상승과 하락을 하고 있다는 거지 이렇게 완전하게 시그널을 자리를 잡는 것이 아니라는 걸 재차 한번 말씀드리고, 이 화살표, 자, 상승 화살표와 하락 화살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60분 1시간에 현재 이 하락 파동으로 하고 있는 거지 하락 시그널이 확정되지 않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재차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종목은 비트겟 전 종목 화면입니다. 자, 글로벌 거래소 모두 100% 상장된 종목들을 업비트처럼 고정화가 안 되는 불편함을 저희들이 고정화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USDT의 어떤 그 불편함을 저희들이 해소하기 위해서 자, KRW 원화로 거래대금을 환산하여 변환시켰고, 현재가 등락률 거래대금 클릭하시면 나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관심 종목도 저는 대장 코인 몇 개하고 이런 것들을 해놨는데, 자, 관심을 하시면은 이것만 나오고 다시 전체 모드로 가시면은 전 종목을 거래대금 순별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영어 U자라고 하는 것은 상승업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업비트에 중복 상장되어 있다는 것을 뜻하며, 그래서 저희들이 U로 표기를 해 놓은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BGB, 위프, 앨리스 같은 경우는 업비트에 상장이 안 되어 있고, 이 표기는 일단은 빗썸 거래소는 제하고 업비트만 상장 유무만 표기가 되는 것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당연히 BNB 이 토큰 같은 경우는 업비트에는 상장이 안 되어 있지만은 빗썸에는 상장되어 있다는 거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실 겁니다. 자, 먼저 대장 코인 비트코인을 클릭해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큰 차트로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1분, 3분, 5분, 15분, 30분, 1시간, 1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 저희들이 비트겟에서 금년 7월 18일부터 거래소 데이터를 불러오기 때문에 지금 방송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3개월 전부터 데이터를 가져왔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캔들 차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래하고 곡선이 완만한 형태로 하이키나시에 대해서 공을 저희들이 많이 들였습니다. 자, 보시면은 나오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기준에서 상승, 금일 밤 12시부터 아직까지 약 1.5% 상승을 보이고 있고, 14일 어제 오전부터 어제 밤 12시까지 하락을 보였는데 비트코인이 한 4.7% 정도 하락 보인 걸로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톱니바퀴 모양을 가시면은 parabolic과 슈퍼 트렌드, 그리고 parabolic에 대해서는 본인들이 여기서 기본값을 변경을 해서 적용을 하게 되어 있고, 슈퍼 트렌드 또한 마찬가지로 개인별로 기본값을 그리고 변동폭을 본인들이 직접 지정을 해서 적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시고 나머지 일반 보조지표, 2번 보조지표, 3번 보조지표들이 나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늘리고 줄일 수가 있고 이걸로도 늘리고 줄일 수가 있는 기능들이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보이겠습니다. 여 밑에는 각각 5개 코인들의 포지션을 잡도록 5개 자리를 잡아놨는데, 현재 비트코인을 여기서 1분봉을 지정할 수가 있고 3분봉을 지정할 수가 있고 5분봉 지정할 수가 있고, 비트코인으로 이렇게 변경이 다 가능합니다. 자, 여기에는 15분봉 비트코인, 자, 그리고 여기는 30분봉 비트코인, 여기에는 비트코인 1시간 봉에서 총 시간대별로 6개의 비트코인을 실시간 감시를 할 수가 있고, 사용자 따라서 다 틀리겠지만은 리플을 예로 든다고 하면은 자, 리플이 큰 화면 차트로 이동이 되고 여기만 다시 리플을 30분 봉으로 변경해서 볼 수가 있고, 여기도 1시간 15분 봉으로 변경해서 볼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즉 6개의 코인을 본인이 실시간 감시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다는 것을 화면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AI 가격 파동과 AI 모멘텀, 자, 이런 걸 클릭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AI 모멘텀 파동 분석 이러면은 시그널이 없어지고 AI 가격 파동 분석을 클릭하면은 롱 숏이 출현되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투자자 여러분, 과도한 레버리지는 금물이고 항상 투자 원칙을 고수하시고 보수적 관점에서 자, 원금을 잃지 않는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자, 금일 최근 상승이 폭이 컸던 자, 금일 상승 1위 BAS, 코아이, 서피엔, 엔소 이런 코인들을 보실 수가 있고, 자, 하락폭이 상당한 자, 트루스, 자, 이렇게 정확하게 타점이 나왔습니다. 1시간 봉으로 보고 계시는 트루스 타점 정확하게 잡았는데 현재 41% 하락을 잡아냈습니다. 자, 여기도 13일부터 지속적으로 상승했습니다. 플러스 32%까지 갔다가 5시간 정도 조정을 받고 하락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듯 저희들 개발회사는 자, 무조건 투자를 원칙으로 야구로 따지면은 5타수 4안타를 기본 철학으로 사용자들에게 기본적인 투자 원칙을 다시 한번 강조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당신의 포지션은 어디에 있습니까? 롱, 숏, 아니면 중립인가요? 이 어두운 길목에서 저희 드로잉 시그널이 길잡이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본 프로그램을 사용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자, 하단에 텔레그램 그리고 유튜브로 넘어가셔서 유튜브로 넘어가셔서 회원가입을 하시면은 무료 체험의 기회를, 시간을 상당 부분 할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팁입니다. 자, 애써서 타점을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자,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미 당신의 손안에 타점을 손에 쥐어드리려고 합니다. 다음의 리얼 영상은 30분과 60분, 이 10개 그리고 5개의 대장 코인이 상승과 하락의 이 시그널을 텔레그램으로 직접적으로 바로 저희들이 필터링하거나 임의로 가공하지 않고 확인이 되어 직접 투자를 하게끔 모든 준비를 마쳐놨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제3부 영상에서는 텔레그램 영상을 보시고 본 프로그램을 직접 실전 투자하는 이 사항까지 저희들이 개발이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유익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